안녕하세요. 청하투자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 어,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인데요. 금일의 관심 종목 다시 한번 정리토록 하겠습니다. 나스닥 지수가 일 점 구삼 포인트, 다우가 일 점 공이 퍼센트 상승해서 해외 지수는 긍정적인 모습입니다. 그럼 그 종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어제 그 상한가 종목 중에서 아침에 시가 약보합 시가 공략할 종목 공구우먼입니다. 공구우먼 어제 뭐 흔들다가 일단은 상한가는 갔죠. 흔들다가 상한가는 갔고, 어 지금 오전 시가, 시가에서부터 지금 어제 그 저점이 있는 이만 구천백 원, 박스권가 이만 구천백 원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성건설입니다. 오늘 뭐, 어, 국토부 오늘 당선자 간담회도 있고, 지금 이 종목도 이렇게 상승된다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봉상으로 보면은 전저점 지지가 있는 것부터 이 정도 박스권 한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되겠네요. 이렇게 해서 공구우먼, 일성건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입니다. 다음 종목은 음, 공구우먼, 일성건설 했고요. 그 다음 종목은 어, 수산주들입니다. 상한가를 본 역시 동원수산, 한성기업 이렇게 보합 근처 이 정도에서 공략하면 어제 상한가 간 종, 종목들 뭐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 뭐 연합값이 상승한다고 해서 그런 이슈로 해서 상승을 했는데 동원수산, 한성기업 이렇게 보고요. 음, 안랩은, 안랩은 조금 더 보수적으로 어제 그 이십일만 팔천 원 오백 원까지 갔다 왔네요. 한 팔만 원 정도 빠져서 십삼만 원, 십삼만 원에서 또 십만 원까지 분할 매수해서 뭐 한번 반등에 빠져나오는 전략 이렇게 한번 그렇게 관심 드리고요. 지금 선익시스템, 선익시스템이 이 종목 지금 메타버스 대장주였죠. 흐름을 지금 상한가 후에 오 일 동안 그 플랫폼 형성을 하면서 계단식으로 지금 오일선을 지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시초가 매매 관심 종목이고요. 버킷스튜디오, 버킷스튜디오도 어 지금 상한가 후에 뭐 상한가 후에 지금 이, 이 종목이 뭐 영, 영상 콘텐츠 관련주잖아요. 뭐 그때 그 다음에 뭐 빗썸, 그 가상화폐 관련 상승 그런 주식도 있고, 그래서 지금 상한가 후 역시 이 종목도 오 일째 조정받으면서 계단식 플랫폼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일선을 안 깨고 있어서 오일선 언저리에서는 관심권. 오토앤, 오토앤 뭐 중고차 관련 대기업 진출, 현대 뭐 대기업 진출 뭐 승인됐고, 어 상한가 후에 어 이틀 음봉 조정받으면서 첫 오일선을 깼습니다. 그래서 분할 매수해서 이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관심 종목으로 가져왔고요. 자연과환경입니다. 자연과환경도 어 지금 상한가 후에 삼 일째 그 옆으로 횡보하면서 삼 일선을 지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역시 이런 모습 기대해 보고요. 자연과환경은 지금 뭐 용산 이전 관련주에서 뭐 그 앞에 공원이나 리모델링 뭐 이런 거하고 그 엮여 있는 종목이죠. 이슈와 테마가 살아있습니다. 그래서 금일에 그 금요일 어 시초가 매매 관심 종목 가져왔습니다. 관심 종목 흐름 내에서 어 저점 추격 매수 하시고 고점 그 뇌동매매 하지 마시고 주나, 지어진 주어진 시나리오대로 어 전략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금요일인데요. 어 성공 투자하시고 될 수 있으면 오전에 수익 청산 마무리, 계좌관리, 계좌 청산 하시고 해서 음, 그 변동성, 오후의 변동성 또 약해진 그런 장중에 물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청하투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